오늘은 텐바이텐, 텐텐에서 플레이모빌 사은품 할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날짜로 이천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이천 포인트 마일리지 주는 걸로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월 십일일부터 모바일 앱으로 출석 체크를 하시면 총 구 일 동안 모이는 금액이 사천오백 원입니다. 요거는 삼만 원 이상 사천오백 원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출석해 놓으시면 좋고요. 오늘은 추가로 이천 원 주거든요. 저는 오늘 이천 원 받은 거랑 기존에 적립금 사천팔백 원 있는 거랑 육천팔백 원으로 플레이모빌 구입을 끝냈습니다. 지금 다른 것도 텐바이텐에 살 게 많지만 오늘은 플레이모빌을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플레이모빌 수집하시는 분들은 지금 오늘 풀모데이라고 해가지고 칠 일 동안 뭐 요렇게 하는데 요게 큽니다. 지금 아이큐박스나 다른 데서는 삼만 원 이상 하나라든지 오만 원 이상 하나라든지 요렇게 주는데 풀모는 주문건당 하나도 아니고 일만 원당 피규어 한 개를 주거든요. 제가 주문하고 난 뒤에 확인을 했는데 오만 원 이상 주문해서 다섯 개를 준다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요거 랜덤 다섯 개 받을 수 있고요. 큰 거 엑스엑스 라지 구입하면 가족 캠핑 요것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뭐 엑스엑스 라지는 그렇게 가격 메리트가 없습니다. 이마트에서 워낙 싸게 팔았었기 때문에 그래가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신상 정보 이렇게 떠 있고요. 컨트리 가수 요거 구입을 하려다가 저는 그냥 다른 걸로 구입을 했습니다. 쭉 보시면 기존 가격보다 조금 저렴하게 팔고 있죠. 그리고 요즘에 봉지 피규어 요것도 밖에 나가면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 하는데 지금 여기서 할인해서 오천 원. 근데 요 봉지는 요번 시즌은 이십삼 탄은 그렇게 예쁜 게 없어가지고 오프에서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봉지 피규어도 칠천 원 하는데 정가로 얘기하면 지금 요런 게 제가 구입한 게 요겁니다. 지금 여기 환경운동가 여기 옷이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딱 좋아하는 노란색, 주황색 거기다가 잘 입고 다니는 제가 옷이랑 비슷해가지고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요 뒤에 후드 모자 돼 있는데 뒷모습은 안 나와 있는데 더 이쁘더라고요. 너무너무 이뻐. 요거 지금 칠천이백 원에 판매를 해가지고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랑 그 전에 쿠키, 크리스마스 쿠키 굽는 그 시리즈에 나왔던 거 구입을 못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구입을 했거든요. 너무 이뻐요. <laughs> 요거 사면 아까 전에 그거 줍니다. 근데 이마트에서 워낙 싸게 팔았었죠, 그때.
제가 요것도 굉장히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신화 시리즈. 아, 이것도 몇 년 전에 굉장히 비싸게 팔았는데 이제 안 팔리는 거 세일을 하나 봐요. 팔천육백사십 원. 그때 개당 제가 꽤 줬었죠. 직구를 했었어도 줬었는데 비싼데, 아, 하여튼 그래요. 뭐 요런 거 뭐 삼만 팔천백육십 원 세일하고 있고요. 근데 이번에는 환경운동가가 너무 괜찮아. 이것도 제가 저 겁나 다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 제가 이제 끊었지, 플레이모빌을. <laughs> 딱 이쁜 거 나올 때만 그때만 몇 개 사고 안 사거든요. 근데 요 둘러보시고 안 샀는 것 중에 사고 싶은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찜해놨던 거 이런 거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은품이 만 원당 하나씩 주기 때문에 일 인당 열 개까지 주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아이디로 뭐 열 개 사고 다른 아이디로 열 개 사면 사은품 열 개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은품은 어차피 선착순이기 때문에 어, 내일 사야지 내일 사야지 하면 백 퍼센트 제 생각에는 제가 빨리 품절될 거예요. 왜냐면 이게 풀모 매니아들도 꽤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이번에 뭐 더 매니아들은 요 살 거 뭐 다 사가지고 살 건 없겠다마는 그래도 안 사신 분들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풀모 수집을 하시거나 뭐 사은품 괜찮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격 괜찮네, 어 포인트 좀 모였는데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구입 완료하고 사은품 증정 확인까지 했기 때문에, 어, 확인하고 지금 정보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십일 일부터 진행이 됐네요. 플레이모빌도 십일 일부터 십칠 일까지거든요. 오늘 십삼 일이니까 지금 이틀 지났는데도 사은품을 받을 수 있다고 돼 있으니까 이제 그거 끝나고 나면 이게 없어집니다. 요거 요 사은품 이벤트 요 멘트가 없어질 거예요. 그러면 못 받으니까 요거 확인하시고 주문하세요. 아, 요런 것도 참 이쁘죠. 아, 요것도 사야 되나? 저것도 사야 되나? 요 궁전 베이커리 요런 것도 괜찮은데, 아, 좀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끝.